안녕하세요, 여러분. 건강 채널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고민하는 두 가지 문제, 조루와 발기부전 예방에 대해 실질적으로 도움을 줄 수 있는 팁들을 나눠보려 합니다. 이 두 가지 문제는 단순히 신체적인 원인뿐만 아니라 심리적인 스트레스와 생활 습관에도 영향을 받는데요. 해결책을 찾는 데 있어 무조건 약물에 의존하기보다 생활 속에서 개선할 수 있는 방법을 실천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특히 적절한 운동, 건강한 식습관, 스트레스 관리 등 기본적인 습관이 예방과 치료에 큰 역할을 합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꾸준한 유산소 운동이 중요합니다. 조루와 발기부전은 혈액순환 문제와 밀접하게 연관이 있는데요. 유산소 운동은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심혈관 건강을 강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하루 30분 이상 걷기, 자전거 타기, 혹은 가벼운 달리기 같은 운동은 몸을 활성화시키고 에너지를 높이는 데도 좋습니다. 특히 규칙적으로 운동하면 심리적인 안정감도 얻을 수 있어 성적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식습관 개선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가공식품이나 지나치게 기름진 음식은 혈관 건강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어요. 대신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음식, 예를 들어 블루베리, 아몬드, 다크초콜릿, 시금치 등을 섭취하세요. 특히 아르기닌이 풍부한 음식은 혈관 확장 효과가 있어 발기부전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이와 함께 충분한 물 섭취도 잊지 마세요. 탈수는 몸 전체의 순환과 성기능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 관리도 필수입니다. 스트레스는 테스토스테론 수치를 낮추고 성기능에 악영향을 줄 수 있는데요. 명상, 요가 혹은 심호흡 운동을 통해 마음을 안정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 스트레스 해소를 위해 간단한 취미를 가지거나 자연을 가까이 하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무엇보다 스트레스를 무조건 억누르기보다는 건강하게 해소하는 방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으로 수면의 질을 높이는 것입니다. 수면 부족은 테스토스테론 수치를 떨어뜨리고 피로로 인해 성적 욕구와 성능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하루 78시간의 숙면을 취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특히 자기 전 스마트폰이나 TV 시청을 줄이고 편안한 환경을 조성하는 것이 숙면을 돕습니다. 만약 수면 문제가 지속된다면 전문의와 상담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전문의 상담과 정기적인 건강 체크를 잊지 마세요. 조루와 발기부전은 때로는 당뇨, 고혈압, 심혈관 질환 같은 다른 질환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주기적으로 건강 상태를 점검하고 필요하다면 전문의와 상담해 문제를 조기에 발견하고 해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요즘은 심리 상담도 부담 없이 받을 수 있으니 심리적인 원인이 의심된다면 적극적으로 도움을 받아보세요.
추가로 여러분께 추천드리는 팁은 긍정적인 관계 형성입니다. 파트너와의 대화와 신뢰는 심리적 안정감을 높이고 성적 긴장을 완화하는 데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서로 솔직하게 대화하고 문제를 함께 해결하려는 노력이 중요합니다. 성적인 문제는 부끄러워하지 말고 파트너와 함께 이야기해보세요. 이 모든 방법들을 실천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성 건강은 하루아침에 개선되지 않기 때문에 작은 변화부터 실천해 나가며 점진적으로 생활을 바꿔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몸과 마음을 돌보는 것이 곧 건강한 삶으로 이어집니다. 오늘 소개한 팁들 꼭 실천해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응원합니다.